한동안 제가 영상 업로드가 뜸했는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 본업이 웨딩 플래너잖아요. 근데 그동안 너무 바빴어가지고 진짜 영상 업로드를 할 시간이 너무 없었어요. 작년, 재작년 한 2년 예식장에 코로나로 인원 제한이 생기기도 하고 워낙에 이제 코로나 확진자가 많았었다 보니까 예식을 미루시는 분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올해부터는 예식장 인원 제한도 없어졌고 코로나 걱정도 이제 조금씩 없어지는 추세다 보니까 원래 올해 내년에 결혼하려고 예정했던 분들 플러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예식을 미뤘던 분들까지 이게 합쳐지면서 올해 내년 진짜 결혼식 대폭발! 결혼 준비 지금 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 다들 공감하실 거예요. 예식장 잡기가 너무 어려워. 원래 인기 있었던 웨딩홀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지금 내년 하반기면 한 1년 정도 지금 시간이 남은 건데 1년이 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인기 있는 웨딩홀들은 거의 예약하기 어렵다고 봐야 돼요. 근데 심지어 이게 인기 있는 웨딩홀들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는 그 정도가 아니지 않나? <laughs> 라고 생각했던 웨딩홀들도 진짜 요즘에 웬만큼만 되면 예약하기가 너무 어렵고 예약 전쟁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입버릇처럼 하는 말이 아예 결혼 안 한다며 왜 이렇게 예약하기가 어렵고 왜 이렇게 바쁜 거야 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게 비단 예식장만 예약하기 어려운 게 아니라 일명 스드메라고 얘기하는 거, 스튜디오, 드레스, 메이크업 이거 예약하는 것도 만만치 않게 어려워요. 전에는 1년 전에 결혼 준비하면 아, 되게 여유 있게 결혼 준비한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요즘은 1년보다 더 일찍 결혼 준비들을 시작하기 때문에 1년 전에 결혼 준비를 하려고 하면 마음에 드는 예식장을 예약을 못할 수가 있어요. 특히 서울 경기권은 더 그렇죠. 그리고 웨딩홀들이 뭐 코로나 때 손해봤던 부분을 만회하려고 뭐 다들 이를 갈았나? 강남, 서초, 송파, 여의도, 영등포 이렇게 서울의 중심 지역들이면서 예식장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지역들에 2021년, 2022년 평균 밥값이 한 55,000원에 홀 빌리는 그 대관료가 한 550만 원 정도가 평균값이었거든요. 근데 내년도 예식은 평균 밥값이 65,000원, 그리고 대관료가 650으로 한 밥값은 10,000원 정도 올랐고 대관료는 100만 원 정도 거의 모든 웨딩홀들이 다 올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약하기가 어렵다는 거. 그게 요즘 결혼 준비하는 부부들의 추세인 것 같아요. 1년 전에 결혼 준비하려고 하면 오히려 늦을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또 다른 추세 중에 하나는 결혼 준비를 할 때 중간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어떤 중간이 별로 없는 거냐면 돈을 쓰는 거에 대한 중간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특히 스드메를 할 때. 결혼 준비할 때 들어가는 품목들이 이런 것들이거든요. 결혼이 쉬운 게 아니야. 여기에서 스드메를 제외한 나머지 품목들은 비슷하게 대부분 돈을 쓰는데 스드메는 요즘 추세를 보면 스드메 200만 원 미만의 가성비 좋은 업체에 대한 수요와 반대로 최소 500, 600만 원 이상 고가의 하이엔드 브랜드들에 대한 수요가 훨씬 많고 그 중간 애매한 가격대에 가성비가 좋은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하이 퀄리티도 아닌 이 애매한 포지션은 경쟁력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물론 완전 하이엔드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가성비도 아니고 이 중간 어디쯤에서 합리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꽤 있어요. 근데 이 전체적인 수요를 봤을 때 완전 하이엔드거나 가성비가 좋거나 여기가 더 경쟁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고가 업체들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게 된 데에는 인스타 커뮤니티가 일조했다고 생각해요. 스드메 업체들이 많지만 그에 못지않게 인스타에는 홍보용, 과시용 게시물들이 넘쳐나잖아요. 근데 또 사람이 좋은 걸 보다 보면 또 눈이 이게 또 높아져요. 그리고 비싼 게 예쁘긴 해. 명품이 예쁘고 차도 비싼 게 예쁘긴 하잖아요. 비싸서 그렇지. 근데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여자들이 공통적으로 한 가지 심리가 스물스물 올라오는데 그게 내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식인데 라는 심리가 이게 스물스물 올라오거든요. 그러면서 나의 소비를 합리화를 해. <laughs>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남의 시선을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보여지는 거, 뭐 심하면 허영심이 있는 여자들이 이런 심리가 발동하면서 소비를 합리화를 하죠. 근데 또 뭐 꼭 그게 잘못됐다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자기가 자기 돈 갖다가 어디다가 쓰든 말든 뭐 남이 왈가왈부할 건 아닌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결혼할 때 가장 쓸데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남들이 내가 드레스를 100만 원짜리를 입었든 1000만 원짜리를 입었든 관심이 없어. K 예식장은 가서 신부 얼굴 보고 인증샷 찍고 밥 먹고 끝이야. 뭐 밥이 맛이 있네 없네, 아 주차가 너무 빡센데, 아, 차 너무 막혔어, 뭐 이런 얘기하지. 너 신부 드레스 봤어? 신부 드레스 얼마래? 이런 얘기하는 사람 봤냐고요. 그 드레스가 얼마인지는 신랑, 신부, 웨딩 플래너 셋만 알아. 그리고 요즘 결혼하는 예비 부부들의 또 다른 추세 중에 하나는 예단. 이거 생략하는 부부들 많아요. 예단이 옛날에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거나 집을 하는데 많은 부분에 대한 비용을 지원을 해주거나 그랬을 경우에 여자 쪽에서 남자 쪽에 예단, 뭐 현금 예단과 현물 예단과 이런 걸 뭐 보내고 뭐 이런 건데, 요즘 시대에는 뭐 남자 쪽에서 집을 해오고 뭐 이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고, 이게 또 현금 예단을 얼마를 보내냐부터 현금 예단을 보내면 또 거기에서 일정 정도가 다시 여자 쪽으로 돌아오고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게 다시 요즘에는 뭐 돌려받는 거 없이 뭐 현금으로 얼마 뭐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뭐 이게 돌려주고 받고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요즘 시대에 맞게 이건 좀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에서 또 잡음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 요즘 결혼하는 예비 부부들의 추세 마지막은 예물. 이것도 많이 간소화하는 것 같아요. 예물이 둘이 나눠 끼는 결혼 반지, 그리고 뭐 신부 다이아 세트, 뭐 신랑 시계 이런 걸 통틀어서 예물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뭐 다이아 세트, 시계 이런 거 다 생략하고 결혼 반지만 나눠 끼는 커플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아 세트 같은 거는 어차피 있어도 평소에 하고 다니지도 못해. 그냥 어디 뭐 보여주는 자리 있을 때 어쩌다 한번? 근데 그나마도 아기가 있으면 거의 못하죠. 그러니까 뭐 소장용 외에는 별로 의미가 없어요. 결혼 준비하는 게 뭐 다 케바케라 뭐가 좋다 아니다, 뭐가 맞다 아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겠고, 돈이 많으면 뭐 스드메를 1,000만 원을 하든 뭐 예물을 몇 천만 원을 사든 다 알아서 할 일이지만, 우리나라 결혼 문화는 너무 불필요한 허리어식이 많다라고 생각하는 1인으로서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예단, 예물, 그리고 스드메 할 때 돈 너무 많이 쓰는 거. 이건 진짜 저는 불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하나 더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성대한 결혼식. 이건 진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또 이유가 있어요. 이것도 얘기가 <laughs> 길어지니까 다음 영상에서 이 결혼식장 얘기는 다시 다루는 걸로 할게요. 근데 결혼을 할 때 최대한 비용을 줄여서 아끼고 싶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예단, 예물, 그리고 스드메 이 부분에서 최대한 뺄 건 빼고 과감하게 생략하고 아낄 건 아껴야 크게 돈이 아껴져요. 그리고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는 나 빼고 다 <laughs> 결혼하는 건지 어쩐 건지 이제는 1년 전에 결혼 준비를 하려고 하면 빠른 게 아니라 오히려 늦을 수가 있다는 거.